여러분, 드디어 제가 고래들 매집 완료된 종목을 포착해 왔습니다. 다음 달 안에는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확률이 높은 종목들인데요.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이 종목들 중에서요, 지금 한 개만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정보력 하나 끝내주잖아요. <laughs> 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여기로 종목 이 이렇게 보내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 보낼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힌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유익한 정보들 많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여러분, 바이낸스가 미국 정부랑 다수의 범죄 혐의에 대해서 합의에 이뤘다는 그런 소식으로 인해서 비트코인과 비엔비의 가격 상승, 어, 나왔습니다. 먼저 바이낸스는 미국 내에서 벌어진 여러 형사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미국 법무부랑 사십억 달러를 지불하는 데 합의를 했고요. 자, 이 협상에는 자금 세탁, 은행 사기, 제재 위반 같은 그런 여러 혐의들이 포함되어 있었죠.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바이낸스 창업자인 이 창펑자오가 미국에서 형사 기소될 가능성도 얘기되고 있다는 건데요. 창펑자오는 현재 미국이랑, 어, 범죄인 인도 협정이 없는 이 아랍에미리트에 살고 있는데, 자, 그가 미국에 자발적으로 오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큰 벌금과 씨이오의 형사 기소 가능성에도 시장은 이 합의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어, 이유는 간단해요. 이 합의 덕분에 바이낸스가 계속 운영될 수 있다는 그런 기대 때문이죠. 이 소식이 나온 후에 비트코인과 비엔비 가격이 각각 이 점 영 퍼센트, 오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이건 뉴욕 시간 기준으로 전날, 전날 대비한 수치입니다. 시장의 반응을 보면 앞으로도 긍정적인 추세가 계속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긴 합니다. 자, 여러분, 지난번에 무료로 나눠드린 제 책자 너무 사랑해 주셨는데 전부 다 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그때 못 받으셨던 분들께 더 나눠드리고자 무료 책자 이벤트 다시 한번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최대한 많은 분들한테 나눠드릴 거예요. 실전 매매에 필요한 노하우들만 쏙쏙 넣은 백만 원 상당의 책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 얻어가시고 또 그에 따른 투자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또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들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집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책자 이 문자 남겨주세요. 암호화폐 거래소 오케이엑스가 무려 이억 이천오백만 달러 상당의 유에스디티를 동결했습니다. 자, 이건 지금까지 유에스디티로 발생한 가장 큰 규모의 동결이라고 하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 그동안 암호화폐는 불법 자금 이동에 사용되는 걸로 많이 지적을 받았었잖아요. 자, 그래서 이번 동결은 암호화폐 업계가 소비자 보호를 강화하고 불법 자금을 막으려는 그런 큰 노력의 일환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번 사건은 돼지도살이라고 불리는 이 로맨스 스캠 사기 사건이랑도 관련이 있는데요. 테더와 오케이엑스는 이 사실을 발견을 하고 미국 법무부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법무부가 관련 지갑을 바로 동결하면서 테더는 이 사건을 계기로 법 집행기관과 협력을 해서 불법 자금의 이동 경로를 조사하는 데 적극적으로 나설 계획이라고 해요. 하지만 여전히 테더에 대한 논란은 계속되고 있어요. 테더가 유에스디티를 뒷받침하는 이런 미국 달러에 대한 증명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그런 지적이 있거든요. 또 이천이십일 년에 뉴욕 법무부가 테더가 금융 손실을 불법적으로 숨겼다라고 밝힌 적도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더의 시장 점유율 여전히 높아요. 지난해 동안 테더의 유통량 약 팔백팔십억 개에 달했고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자, 유에스디티의 시가총액은 팔백칠십육억 달러, 하루 거래량은 삼백사십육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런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서 암호화폐 업계가 좀 더 안전하고 투명한 방향으로 나아가길 기대해봅니다. 힌트 언제 나오나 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지금 힌트 나갑니다. 여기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난 전혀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요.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어, 여기 번호로 종목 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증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서 걱정하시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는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요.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카톡 채팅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